첫 번째 영화는 사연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음, 고 친구 고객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얼마 전 중간고사가 끝나고 가족이 함께 차를 타고 외식을 하더 가, 하러 가던 길이었어요. 느닷없이 엄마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머, 저희 웃겨. 우리 마마, 어, 저기서 처음 봤는데 기억나니 마마야? 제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출생의 비밀 드립인지 저도 지기 싫어서 이렇게 말했어요. 네, 기억나요, 아줌마. 말 떨어지기 무섭게 그날 외식은 소고기에서 돼지고기로 급 변경되었습니다. 이런 장난 정말 많이 치죠. 고후 친구 고객님이 네, 엄마를 엄마로 부를 수 없는 아줌마 사연 보내주셨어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는데 정말 이 드립 한마디 때문에 이렇게 고기 종류가 바뀌었네요. 그 아쉬운 마음을 담아 이 작품을 신청해 주셨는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입니다. 대사제 아이샤의 의뢰를 받아 소버린의 배터리를 지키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우주 영웅답게 악당을 한 칼에 해결합니다.
This is weird. We've got a sovereign fleet approaching from the rear.
Why would they do that?
Probably because Rocket stole some of their batteries.
Dude!
손버릇 못 고치고 배터리 몇 개를 훔친 건데요.
What's the nearest habitable planet?
It's called Bearheart.
How many jumps?
Only one, and you have to go through that quantum asteroid field.
갑자기 튀어나오는 소행성도 문제지만 도무지 줄어들지 않는 적도 문제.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의 도움으로 함대가 one shot one kill 되고 가오갤은 만신창이가 되어 베르허트에 추락합니다. 그리고 결정적 도움을 줬던 정체불명의 지원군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과연 누굴까요?
And who the hell are you?
My name is Ego, and I'm your dad, Peter.
로켓이 우주선을 고치는 동안 나머지 멤버들은 에고에 대해 알아볼 겸 그를 따라갑니다. 이 아름다운 행성의 주인이 피터의 아버지라니. 오, 이 정도면 다이아몬드 수저인데요?
What are you exactly?
I'm what's called a celestial, sweetheart. Hmm. Small g, son.
When did you meet my mother?
Not long after. It was with Meredith that I first experienced love. And from that love, Peter, you. Please give me the chance to be the father she would want me to be.
Those pools, they remind me of a time when I took my daughter through the forgotten lakes of my homeworld. She was like you,
Disgusting.
innocent.
에고의 시종 멘티스. 타인의 감정을 읽을 줄 아는 그녀는 드랙스의 아픔을 느끼고 그를 이해하게 되는데요. 그 때문에 행성에 대한 비밀을 털어놓으려 합니다.
Drax, there's something I must tell you.
What were you about to say to Drax before I walked out?
Nothing. Your quarters are this way.
Feel right.
What are you talking about?
Girl Mantis, she's afraid of something.
Why are you trying to take this away from me?
I'm not trying.
I finally found my family. Don't you understand that?
I thought you already had.
뭔가 수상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삼십사 년 만에 찾은 아버지를 쉽게 포기할 수는 없죠. 피터는 그저 혼란스러운데요.
You all right, son? You need to readjust the way you process life. Everything around us, including the girl, everything is temporary. We are forever. Peter, I have found meaning.
온 우주를 자신과 같은 존재들로 채울 계획인 에고. 과연 피터는 아버지의 뜻을 따르게 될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우주를 지키게 될까요? 우주적 출생의 비밀을 담은 작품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였습니다. 아버지를 찾긴 찾았어요. 집도 좋고 사람도 너무 좋아 보이는데 뭔가 좀 수상했어요. 막장 드라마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이쯤에서 분명 반전이 있을 것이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엄청난 반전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건 말씀 못 드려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작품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 상반기 최고 인기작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어벤져스 엔드게임이지요.
거기서 뭐 네뷸라, 가모라, 로켓, 피터 이런 캐릭터들이 정말 큰 역할을 했는데요. 그들의 history를 담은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가오갤은 마블 히어로 중에서는 인지도가 조금은 떨어지는 편이지만 재미나 작품성 면에서 항상 좋은 평가를 받아왔는데요. 특히 가오갤 투는 마블 내부 시사회에서 최초로 백 점 만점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보통 히어로 영화 하면은 아이들이나 보는 영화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 관람객을 분석한 결과를 보면 삼십 대 이상의 남성, 제 또래들이 <laughs> 가장 많이 본다고 해요. 아이도 즐겁고 나도 즐거운 작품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 히어로 영화의 잔재미죠. 쿠키 영상 무려 다섯 개나 있다고 하니까요. 꼭 케이블 티비에서 브이오디로 만나보세요.
어제보다 젊은 오늘. 청춘시대TV.